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첫 번째는 면학 분위기예요. 면학 분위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여름방학 때 이제 이렇게 시작하는 강좌를 보면 보통 이제 대학교 이제 방학 때 이렇게 오시는 대학생분들이 계세요. 많이 있으시죠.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우리 선생님들도 계시고 막 그렇게 이제 성인 강의니까 이게 이제 중고등학생 강의가 아니니까 연령대가 이렇게 스펙트럼이 이렇게 좀 다양하죠. 근데 이제 제가 걱정스러운 거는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사실 이제 직장을 다니시다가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바가 있어서 공무원을 하시겠다고 이렇게 오시고, 그리고 특히 이제 성인분들이시다 보니까 이 학원을 다니고 수업을 듣는데 가장 어려운 점이 경제적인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렇게 어렵게 본인이 벌어서 학원비를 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학생분들 같은 경우 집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본인이 벌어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학원비를 내고 이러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제발 좀 면학 분위기 훼손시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중고등학생들 아니니까 좀. 그리고 이제 면학 분위기라는 게 다른 게 아니고 뭐 이렇게 수업 시간에 주무시는 것도 사실 면학 분위기를 많이 흐트러뜨려요. 왜냐면 이게 좀 전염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 좀 자제 좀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그 서로 이렇게 우리가 힘겹게 뭐에 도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좀 도와주세요. 서로 막 짜증내지 마시고 서로 좀 도와주시고 서로 다독거려 주시고 그렇게 해서 으쌰으쌰해서 가시면 돼요. 저희의 적은 밑에 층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옆에 계신 분들이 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합격률을 높이려면 면학 분위기를 잘 만드셔서 이렇게 같이 으쌰으쌰 하면 합격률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일단 그 분위기 좀 훼손시키지 않도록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뭐 휴대폰 막 이렇게 울리거나 이러지 않을 수 있도록 조치 좀 잘 해주시고, 하여튼 면학 분위기 훼손하는 거는 안 돼요. 그리고 어떤 분들 막 이게 다니시면서 이제 그 뭐 이게 젊으신 분들이니까 그럴 수 있죠. 이렇게 남자 여자 이렇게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눈 맞을 수 있잖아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이제 맞고 이제 이러면, 근데 이제 좋아요. 뭐 젊으신 분들이 연애하는 거야 뭐가 나쁘겠습니까? 근데 다른 사람한테 피해 주시면 안 돼요. 알겠죠? 뭐 이렇게 막 수업 시간에 막 이제 이런 걸 하면 안 돼. 그러면 혼낼 겁니다. 일단 그런 거 지켜주시고, 오리엔테이션을 좀 들어갈 텐데, 저는 지금 그러니까 올해로 23년째 한국사를 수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 가지 일을 20년 넘게 하다 보면 뭔가 이렇게 민감한 촉 같은 게 생기겠죠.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면 합격을 하고 어떻게 하면 불합격하는지 그런 느낌 같은 게 있지 않겠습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가르치다 보면, 그러니까 한 과목을 20년 넘게, 여러분들 마찬가지 아니에요. 한 일을 20년 넘게 하다 보면 뭔가 오는 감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노하우를 그대로 전수를 시켜 드릴 테니까 좀 집중해서 잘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선택하신 부분에 대해서 절대 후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수업 준비 열심히 해서 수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면학 분위기 잘 조성해서 잘 들으시면 좋은 그 알찬 어떤 이 학습 효율성, 그 다음에 학습 성취도 이런 게 만들어질 수 있을 거예요. 자, 몇 가지만 이제 당부 드리고 좀 들어갈게요. 바로. 자, 우리가 이제 그 지금 오늘부터 이제 우리가 개강인데 오늘부터 이제 시작을 하시면 어떻게 보면 이제 긴 노정이 펼쳐져요. 우리가 이제 제일 빠른 시험이 내년 4월이거든요. 국가직 시험이 아직 뭐 이렇게 4월이라고 보면 지금으로부터 보면 한 10개월 정도 남았어요. 9개월, 10개월. 그러니까 이제 9개월 정도 이 긴 노정을 어떻게 계획을 해서 갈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이고 이런 계획들이 이게 정해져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수험생분들을 이제 현장에서 만나뵈면 어떤 게 문제냐면 남을 보통 따라 하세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뭐 합격 후기 이런 거 읽고 뭐 어떤 선생님이 좋더라 그러면 또 그 선생님 거 듣고 막 이렇게 해서 그대로 따라 하시거든요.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남 따라 하시면. 그러니까 다 성인분들이니까 아시겠지만 주체적이고 독립적으로 자기가 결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도 이게 수업을 들으시고 야, 나는 저 사람과 좀 안 맞는 것 같다 그러면 우리 한국사 선생님들 또 계시거든요. 그분들 수업을 모니터해서 선생을 바꾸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본인에 맞는 선생이 중요해요. 유명한 선생은 필요 없어요. 유명한 선생이 뭐가 필요해요? 본인이 맞는 선생이 중요해요. 우리 가수들 같은 경우도 뭐 유명한 가수들이 있는데 본인은 뭐 이렇게 뭐 좀 이렇게 언더그라운드에서 활동하는 뭐 홍대에 있는 이런 가수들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본인 취향이에요, 그런 것들은. 그리고 그런 것들을 잘 주체적으로 결정할 때 합격 확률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주체적이고 독립적으로 본인이 결정했으면 좋겠다. 커리큘럼이나 이런 것들도. 물론 대략적인 커리큘럼은 말씀을 드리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본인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본인이. 그리고 이제 하나만 좀 먼저 시작을 좀 하죠. 우리 수험생분들이 수업을 받으면서 좀 오해하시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먼저 좀 얘기를 좀 할게요.
이게 이제 학습이라는 한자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공무원 합격하시려면 한국사를 학습하셔야 돼요. 그렇죠? 근데 이 학자가 배울 학자죠. 그리고 이 습자가 무슨 습자예요? 이제 익힐 습자예요. 그렇죠? 그럼 이게 이제 합쳐져서 우리가 이제 학습이라고 하는 건데, 제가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 이제 이것도 물론 이제 수험생 분들마다 역시 이제 학습 방법이나 이 취향이 다르시니까 뭐 이것도 개인 취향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걸 좀 들어보세요. 우리 수험생분들이 대부분 어떤 수업을 원하냐면 이제 빨리빨리 정리해주는 수업을 좋아하세요. 수험생분들은. 왜냐하면 본인이 물리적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왜냐하면 5과목을 해야 되니까 빨리빨리 과목들을 정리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럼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오늘 4시간 수업을 했다고 봅시다. 근데 4시간 수업을 하는데 오늘 대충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선사시부터 시작했는데 삼국시대까지 나가버렸어 오늘. 예를 들어서 4시간 수업하면서. 근데 그러면 막 몇 페이지 되겠죠. 그럼 이제 암기해야 될 것도 굉장히 많은데 선생들이 막 던져주는 거죠. 선생님이 뭐 이거 외우세요. 이거는 중요한 거니까 뭐 왕들 업적 다 외우세요. 뭐 이렇게 해서 막 던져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결국 수험생들은 암기할 분량이 많아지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4시간 수업한 거를 본인이 이제 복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자기 게 되니까. 우리가 이제 결국 암기해야 되잖아요. 내용을. 그러니까 암기하는데 이제 시간을 예를 들어서 한 10시간을 썼어요. 이게 진도가 많이 나와요. 삼국시대까지 나갔으니까. 그러면 이게 총 14시간이 필요한 거죠. 본인에게 소비되는 물리적 시간은 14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싶은 거예요. 보세요. 4시간 동안 오늘 청동기까지만 나가는 거예요. 그럼 청동기까지 나가면 제가 수업을 자세히 하겠죠. 그리고 대부분 던져드리는 게 아니고 이해시켜드리겠죠. 그렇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이해를 시켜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죠. 왜냐하면 긴 시간을 가지고 적은 단원을 하면 아무래도 재밌는 이야기도 하고 이해시켜드리면서 수업을 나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이제 4시간 수업인데 청동기까지 나갔다. 그럼 여러분들이 학습을 해야 돼. 복습해야 될 시간이 1시간 정도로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수업 시간에 이해를 다 했으니까. 몇 개 골라서 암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수업 시간 자체에서도 암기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마 수업을 들어보시면 이해가 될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8시간을 해서 삼국시대까지 나갔다고 봅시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복습할 시간은 2시간만 있으면 돼요. 그렇죠? 그럼 이렇게 되면 총 투자되는 시간은 몇 시간이에요? 10시간이면 되죠. 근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더 도움되는 수업이거든요.
근데 수험생들은 다급하니까 이걸 선호하세요. 빨리빨리 진도 나가는 걸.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수업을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천천히 나가서 이해를 하고 소화를 다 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복습할 시간을 줄이는 게 중요해요. 물론 암기는 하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중고등학교 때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국사를 만약에 싫어했던 분이 있다면 왜 싫어했는가 생각해보면 대부분 그냥 이해하지 않은 채 외우게 하니까 싫은 거예요. 일단 그거를 제거해야 되거든요. 역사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행위를 시간 속에서 논리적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청동기 때 계급이 발생했다. 우리가 이걸 외우거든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청동기 때 왜 계급이 발생했을까? 이 과정을 우리가 탐색하는 거거든요. 역사라는 건. 그러면 청동기 때 계급이 발생했다가 아니고 청동기 때 왜 계급이 발생했는가를 만약에 수업 시간에 이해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부분이 잘 휘발이 안 돼요. 그러니까 안 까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한 부분은 잘 안 잊혀져요. 이건 사람의 학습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원래 뇌 구조 자체가. 그러니까 이해한 부분에 대해서는 잘 안 잊혀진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수업을 해보면 현장에서 수험생들의 고민은 뭐냐면 공부를 시간을 투자해서 안 해서 점수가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투자를 해서 공부를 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앞부분 내용이 어떻게 돼요? 다 휘발돼요. 잊혀져요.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 중에서도 저와 함께 작년에 수업을 들었는데 지금 다시 듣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왜 기본반을 다시 지금 이렇게 들으려고 하느냐? 앞부분이 휘발돼서 그래요. 다시 천천히 정리해 보려고 지금 여기 계신 거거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휘발을 막는 건데, 그러니까 오늘 만약에 수업한 내용이 적어도 내년 4월까지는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냥 외워서 그게 가겠어요? 상식적으로? 그러니까 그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아마 오늘 수업을 들어보시면 그게 뭔지는 이해가 되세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주체적이고 독립적으로 판단해서 결정하셔야 돼요. 내가 저 사람의 수업과 맞는가 안 맞는가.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이 학예 시간을 좀 늘려서, 학예 시간을 늘려서 천천히 나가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가 이번 연도에 시험 없잖아요. 나는 이번 연도에 시험 본다. 나는 9월에 시험을 볼 것이다. 뭐 여기 7급 이제 있으신 분들은 뭐 시험이 있기도 하겠지만, 근데 이제 대부분 내년을 우리가 여기가 기본반이면 내년을 보고 이렇게 커리를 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 이번 달 시험 보는데 지금 여기에 앉아 계신 분들은 아마 좀 다른 커리큘럼이 필요할 거예요. 왜냐면 뭐 문제풀이나 이런 걸 들어야죠.
우리 기본 수업을 들으시면 좀 곤란하죠. 기본이 다 정리돼 있는 상태에서 9월에 시험 보는데 지금 기본 정리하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이 시간을 늘려서 이 시간을 줄여드리는 방법을 채택을 할 거예요. 이것도 오늘 아마 수업을 들어보시면 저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금방 이해가 되세요. 그리고 총 학습 시간은 오히려 줄어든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막 던져주고 진도를 많이 나가서 여러분들이 생으로 다 공부를 해야 되는 시간이 증가되는 것보다 그냥 학을 하면서 실제로 이해도 해가면서 이렇게 천천히 나가는 게 이게 여러분들 시간이 줄어들거든요, 현저히. 그것도 아마 오늘 느껴보시면 될 거예요. 그 부분도 무슨 얘기인지. 이 커리큘럼인데요. 이게 제가 이제 매핑 한국사라고 해요. 근데 이거는 좀 생략을 할게요. 왜냐면 이제 매핑 한국사는 오늘 수업 들어보면 저게 어떤 게 매핑인지 알거든요. 매핑이라는 거는 인과관계 행위나 이런 것들을 도식화해서 이미지화 작업시키는 거예요. 그거는 오늘 수업 들어보면 바로 아니까 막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거예요. 막 이렇게 뭐 빨간 여기 빨간 장미꽃 이렇게 텍스트로 돼 있는 것보다는 빨간 장미를 기억하는 게 기억 저장 시간이 길다 이런 거예요. 뭐 단순한 원리거든요. 이거는 제가 하는 게 아니고 뇌과학자나 교육학 논문들에서 다 나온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외운 거랑 이렇게 본 거랑 예를 들어서 한 3일 뒤에 여러분들이 그 3일 전에 본 장미꽃이 무슨 색깔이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는 이렇게 외우는 게 더 기억 저장 시간이 길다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막 도식화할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나눠드린 이제 프린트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시중에 이제 판매되는 필기 노트도 본인이 이제 그 저기 뭐야 지하철에서 왔다 갔다 하거나 뭐 이렇게 그런 데서 보기가 괜찮아요. 시중에 판매되는 노트는. 근데 실제 수업하는 교재는 필기를 좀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시중에 판매되는 필기 노트는 이미 다 완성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멍 때리고 앉아 있어야 돼요. 그럼 수업 집중력이 많이 흐트러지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나눠드리는 수업 프린트물은 빈 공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다 계속 빈 공간에서 채우면서 수업을 하시는 거예요. 이걸 이제 나눠드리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걸 이제 프린트를 이런 걸 나눠드려요. 지금 여기 오늘 저기 진행되는 수업처럼. 그러면 이걸 이제 저랑 같이 막 이렇게 필기하는 거예요. 막 빈칸을 메꾸고 이러면서 이제 필기를 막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도식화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다 도식화예요. 이런 식으로 도식화해서 집을 만들어서 신라 시대를 이해하고 뭐 기둥들을 이해하고 지붕도 이해하고 뭐 이렇게 신라 말의 상황을 표로 그래프로 이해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쭉 이어가면 전체적인 어떤 세력, 정치 세력의 판도를 이렇게 그래프화 시켜서 이해하기도 하고, 또 근대 부분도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막 이해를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수업을 들으면서 정확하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매핑이라는 게 뭔지는 오늘 아마 수업을 들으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